자, 100.
왜 안 차요?
아, 이거 촬영하냐고.
응? 아유, 촬영은 뭐, 아유.
아유, 나는 어제도 찼고, 일요일날 차고, 어제 차고, 내일 아침에 또 새벽에 차야 되고, 아침에 차야 되고.
축구가 매일이네. 매일 매일 축구야.
매일이라. 어제는 근육이 올라오더라니까.
그 정도 원래 그 정도 차야 돼요.
나는 근육이 올라온 적이 거의 없었거든. 근데 어제 올라왔어. 그래서 겁나가지고, 괜히 잘못, 근육 찢어지면은, 뭐 있잖아. 막 딱딱딱딱해지. 이불 직전. 지날라고 하는 이불 직전. 누가 이렇게 좋아? 오, 선방. 3대2인가? 4대2인가?
4대1 이겼어.
4대2.
아씨, 두 번째 골. 중앙 수비가 아무도 없었네.
빨라, 저 팀이. 빨라.
어, 엄청.
엄청 빨라.
현규가 골 많이 넣어서 그렇지. 어.
양감독 없었으면은, 워낙 걸출한 스트라이커 한 명 있다 보니.
대한이 형 목이 안 덤벼요?
어?
네? 목이 안 덤벼.
모기가
여기 오니까 좀 내가 <laughs> 빼 나서서 나한테 계속 하는데. <laughs> 이쪽으로 하는 것도.
아니, 촬영해서 뭐 하시는 게 그냥?
아, 유튜브에 올리지. 저기 눌렀어? 구독? 안 했지? 아이고야.
어이구.
구독과 좋아요. 아, 구독만 눌러.
뭐 그런 것도 몰라.
휴대폰 가져와. 내가 해줄게. 이거?
지금 몇 명이에요, 구독이? 구독자 팔로우라고 하나?
지금 50, 예, 구독, 예, 네, 한 59명인가 8명인가 한 것 같은데.
뭐라고 하는 거야? 팔로우, 팔로우.
내가 해줄까요?
유튜브 어디지? 제가 몇 번 봤는데.
예. 아니, 대한이 내가 많이 찍었어. 그거 좀 집에서 분석 좀 하고 그래야 내가 좀 어떻게 뛰나 좀 보고, 어? 좀 분석을 해가지고 좀 더 나은.
59명이네, 구독자.
예, 59명. 눌러주세요. <laughs> 예.
눌렀어요.
60명 됐어요?
구독 중.
아, 구독 중.
이거 뭘, 다른 거 있나?
한 표씩 오르면 얼마나 이게 보람 있는데. 오, 뛴다, 뛴다. 뛴다. 이야. 보고 차는구나, 보고 차. 보고 차.
아, 현규는 오늘 몇 골 넣는 거야? 엄청 넣네.
두 자릿수를 하려나. 지금, 아까 내 골 다 넣지 않았나?
아니, 제 성욱이 한 골 넣었어요.
아, 맞다, 맞다. 그때 어시스트. 완 어시스트 3골에다가 지금 4골.
어, 어.
아, 지금 왼쪽 백이랑 오른쪽 백가 50대가 들어가 있으니 지금. 뚫릴만 하겠다. 지금 양쪽 윙백이, 다, 잔나비가 들어가 있으니 저렇게 빵빵 뚫리지.
아이고, 너무. 오늘 백두분들이 많이 안 나오셨네.
아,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장환영이 안 나왔네.
장한이도 안 나왔네. 어제 그저께 힘들었나. 나이스 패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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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아, 아이고.
그래도 성욱이하고 현규는 잘 맞는 편이네.
전문의사님 안 차세요? 안 차세요?
<laughs> 아, 이제 공 차려. 형필아, 공 좀 차려.
아니,
석호 형이.
그 일요일 날은 같이 차는데, 화요일 날은 잘 안 차니까.
거기서 참 다쳐요.
응. <laughs> 73년생들이랑 살살 그냥.
응? 국수 형이 오늘 왔네.
50대들하고 차야지.
네.
90대. <laughs> 벌써 그렇게 됐어?
아이고야, 짧다. 용무도 앞에 옆에 패스는 잘 안 해요. 롱패스 좋아하지, 쟤도.
딱 올라가서 딱 크로스.
우리 전미사님이 저기가 센데 빠따가 그냥 한번 걸리면은. 어휴, 또 상우 몇 명을 막 돌파하는 게 지금 백제 선수를 다시 또.
많이 좋아졌어, 상황이.
예, 많이 줬어, 많이 줬어. 많이 줬어. 어휴, 일요일에 막 뛰는데 막 왼쪽 그때 백인가 미들에서 뛰는데 막 그냥 막 거침없이 막 뛰대. 젊었을 때 엄청 빨랐을 것 같아.
아, 저 형님?
젊었을 때 20, 30대 때는 엄청 빨랐을 것 같아. 몸이 다 딸려펴. 오른쪽 쭉 빼고 좋다. 한번 툭. 자, 한번 때려보는 것도 괜찮은데. 아, 좋다. 아, 좋다. 아이고야.
다 서 있어.
찬스인데 아깝다.
저기를. 오, 민철이도 왔네.
뭐야, 안 본 사이에 들어왔네? 뭐, 언제 들어왔지? 누가 때렸지?
왔어.
카메라는 봤을게.
빨리 들어가.
교체.
득수형 빼달려.
2대1. 나는 못 봤지만 카메라는 찍혔으니까.
그게 있네요, 참.
나 어제 세워놓고 딴, 여기 잡담하다가. 그래도 찍혔어.
형, 그라.
이야.
네?
현웅이가 네 얘기 많이 하더라.
현웅이?
예.
현웅이랑 같이 있어요?
우리 신한아파트 1차, 2차 또 신한 멤버 아니냐?
아, 여기?
예. 10년, 한 7, 8년 같이 사는데.
<laughs>
아이고야.
옛날에 뭐 같이 뭐 고등학교 때 방 같이 썼다고 나한테 그러더라.
슈터링이네.
방은 같이 안 쓰지.
하여튼 뭐 같이 뭐
1학년은 1학년끼리 쓰고, 2학년 2학년끼리 쓰고, 3학년 3학년끼리 쓰고.
기숙사 같이 했다고 했나?
기숙사 생활을 같이 한 거지.
예.
제가 1학년, 지훈이가 열심히 뛰네.
음. 참 여유들 있다.
왜 그래?
귀여워. 빨리, 빨리, 빨리 패스. 아이고야.
창호 열심히 뛰네.
아니, 이게,
처음에 왔을 때하고는 천지 차이인데?
누구?
창호 형님.
아, 요즘 저번, 일요일에 깜짝 놀랐다니까. 아, 됐다, 됐다. 아, 빠르다, 빨라. 신체적 능력은 백두가 난 것 같고.
저기도 빨리 내려가라니까 담배 피고 있어. 아, 저놈의 담배 저거.
저 친구는 나이가 30대.
있어봐. 33살인가?
사장님, 잘했어.
좀 전에 형님이 골랐어? 형님이 골랐어?
이 지금 여름이 조금 비성수인가 봐요. 축구협회에서는 지금 이 시기가.
안 뜨거우니까 일부러 안 잡아요.
어, 어,
피해서. 그러니까 봄에 하고 가을에 몰려 있는 거예요.
그때는 뭐 계속
행사가 그냥 엄청 몰려 있죠.
<laughs> 어, 좋다. 어, good. Nice 패스. 그냥 돌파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돌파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제가 빠르지.
이야, 잘한다.
어, 천, 아,
인철이가 뛰었어, 막.
어, 저렇게 뛰어다니면 힘든데. 아니, 저렇게 전방에 뛰어다니면 힘들어.
힘들지.
어, 이런 팀에서는. 어우, 어우, 우리 선장님 빠르다. 이야, 정확하다.
이야, 빠르다. 저런 몸 좀 꺼주면 안 되나. 찬스. D.
동환이가 얘기를 잘하네.
그렇지.
나이스!
어이구.
잘했어, 잘했어.
오, 어비야, 어.
VR?
못 보는 소리야. 여보세요? 아빠 운동장인데 왜? 응?
와. 참 신기하단 말이야. 저렇게 잘 넣지.
10시 넘어야지, 11시?
맨날 해본 짓이니까 하는 거야.
어, 왜?
저게 참 쉬워 보여도 좀 쉬운 게 아닌데.
응, 괜찮아.
몇 골 넣는겨.
근데 왜 또 밀키스를 찾아? 응? 밀키스가 요즘에 나오겠다.
나와, 밀키스.
밀키스.
뭐 얼려 먹게?
사랑해요, 밀키스.
옛날엔 죽어도 안 먹더니 또 그게 맛있어? 탄산음,
사이드!
탄산음료 먹지 마. 오렌지 주스 이런 거 먹어. 그럼 갔다 와. 네가 마트 거기 편의점 갔다 오면 되지. 아빠랑 같이 갔다 와. 그럼 참어. 다른 거 먹어.
캡!
아, 골키퍼 주지.
아, 이거 안 하지. 키만 쳤어.
그냥 걷어내, 내버려야지.
사이드! 왜 자꾸 앞으로 가냐? 사이드를 활용을 해야지.
아유, 퍼스트시 길었다.
숨은 편한 걸.
야, <laughs> 참,
백제 애들이 독일한테 10대 0으로.